안녕하세요, 빨간친구입니다. 교촌치킨이죠. 친구 초대 이벤트가 시작됐고요. 추천이 2,000원, 피추천에 1,000포인트가 있습니다. 거기다가 신규 회원일 때 치즈볼 S 사이즈 이거죠. 네, 하나 더 받을 수 있는 쿠폰을 주고 4,000원 포장 할인, 3,000원 배달 할인 쿠폰이 있으니까 일반적인 배달의 민족이나 요기요보다 거의 배달의 민족 요기요 요즘 쿠폰 안 뿌리죠. 네, 거기보다 직접 해당 업체 어플을 통해서 주문하는 게 훨씬 유리할 수도 있고요. 네, 어플을 설치해야 되고요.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드릴 거고, 회원가입은 여기를 통해서 하면 되고요. 아래쪽에 가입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저는 기회원이라 가지고 확인이 안 되니까 혹시나 하는 분들 회원 가입할 때 친구 추천 코드를 입력해야 되니까 혹시나 이렇게 가입하다가 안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. 가입 이후에는 추천 코드를 입력 못하니까 주의하셔야 되고, 기본적으로 가입하면은 쿠폰이 3개 들어올 겁니다. 저 같은 경우에 기회원이라 가지고 네, 포인트가 안 들어온 거고요. 배달 할인 3,000원, 네, 포장 할인 4,000원, 그리고 이거는 인터넷 찾아보니까 들어오는 종류가 좀 틀린 것 같더라고요. 네. 닭갈비 볶음밥 무료 증정 10월 30일까지 써야 되는 쿠폰 3개 이렇게 들어오는데, 친구 초대 이벤트 내용을 보면 한 번만 주문해도 VIP가 되는데, VIP 되면은 배달 쿠폰이라든지 치즈볼 스몰 사이즈라든지 이런 거를 준다고 합니다. 친구 추천 이벤트는 10월 5일부터고, 네, 추천인은 2,000원, 피추천인은 1,000포인트를 배달할 때 쓸 수 있는 포인트를 지급을 하고요. 본인 초대 코드는 네, 마이페이지에서 교촌치킨의 마이페이지 친구 초대에서 확인이 가능하고, 가입하면은 네, 치즈볼 S 교환권 신규 회원이 바로 들어오고요. 월 1회 이상 주문하면은 포장 2,000원 할인 생일 쿠폰이 들어오고, 2회 이상 주문하면은 치즈볼 S 교환권 및 포장 배달 생일 쿠폰이 추가로 들어오는데, 간장치킨의 맛에 묘한 매력이 예전에 있었죠. 예전에 정말 자주 시켜 먹었는데 최근에는 자녀 취향에 따라서 가기 때문에 네, 혹시나 뭐 가족 핸드폰 명이 많다 그러면은 네, 한 명한테 이렇게 모으는 게 2000포인트씩 계속 모으는 게 유리하겠죠. 한 명 가입한 다음에 쓰기도 편하고, 배달 업체들이 중간에 끼는 바람에 배달 업체가 아니라 배달 대행해준 업체죠. 배달의 민족 요기요. 가격들이 배달 비용이라든지 기타 잡비용들이 시켜먹는 게 좀 많이 너무 많이 오른 듯해요. 뭐 다른 물가들 비해서도 더 많이 오른 듯하고. 근데 하여간 뭐 교촌치킨 가입 안 된 분들은 어플 설치해서 네, 포인트 받고 치즈볼 받아서 네, 같은 가격이면은 조금 덜 내고 주문하는 게 낫겠죠. 네, 고정 댓글에 어플 링크 및 네, 추천 코드는 댓글로 같이 달아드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